형 다음에 뭐 부를 거예요? 형 혼자 부를 거예요?
같이 부르자.
멜로디 없는 버전 좀 하시죠.
것 같아서 그럴 자신 없어서 내 눈에 너를 새겨두려고 널 보고만 있어 이렇게라도 내 맘에 두고도 꼭 꺼내보려고.
이제 받지마 자꾸 밀망치는 걸. 그래도 널 위해 준비했는데 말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내 맘 화 같은 걸 흔한 인사조차 내게 건네지 못하는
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맘에 없는 괜찮다는 말만 내내 되풀이하는
이런 나이니까 돌아서면 눈물 흘리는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니까. 눈에 남아서 너로 가득 채워서 세상에 너밖에 보이지 않아.
행복하란 말, 좋은 사람 만나 잊으란 말, 너의 그 한마디 그저 웃고만 있는 나.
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맘에 없는 괜찮다는 말만 내게 되풀이하는
이런 나이니까 돌아서면 눈물 흘리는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이니까.
너 사랑하기엔 많이 모자란가 봐. 어쩔 수 없나 봐. Oh, no.
떠나가는 뒷모습만 내 맘속에 간직할게. 그래도 나 조금 더 기억해줘. Oh, yeah.
나 그런 남자였다고. 항상 너를 지켜준 사람, 가끔씩은 생각나는 사람, 그런 남자이면 돼.
참 바보였다고. 돌아서면 눈물 흘리는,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였다고. Oh.
너만 사랑하는 바보이니까.
Thank you guys. Thank you guys.
아, thank you, thank you.
Thank you guys.
Thank you guys.
Enjoy your night.
Thank you.
Yeah, thank you.
Have a nice day.